지금부터 유해물질을 검출 식별하는 아이언랩 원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언랩은 흡입 노즐을 통해 공기상의 기체 상태 유해물질을 흡입하는 방법과 smear kit으로 고체, 액체상의 유해물질을 기체 상태로 만들어 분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스상의 유해물질은 코로나 방전에 의해 이온화되며 기타 먼지 등의 불필요한 물질들은 외부로 배출됩니다. 이온들은 두 shutter grid 사이 전압차로 인해 순서대로 정렬하게 됩니다. 드리프트관에서 2400V의 전압이 흐르면 이온들은 컬렉터로 이동하게 되고 컬렉터와 접촉할 때 발생하는 전류값과 이온의 거동관계를 수초 내에 분석하여 결과를 알람 경보와 함께 LCD 창에 표시하게 됩니다. 내부에는 최적의 검출 조건과 오염 방지를 위해 오염 방지 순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